이거 소리만 제거할 수 없나?
이거 음소거 안 되는 거야.
진짜 싫다.
어.
그래서 말을 못하네.
그래서 사람들이 이거 보면서 얘기만 들을 것 같아요. <laughs> 제가 보다가 심층 토론도 아까 있으시는데.
그러니까. 이럴 수 있다. 여자들 말 진짜 많다. 이렇게 할 것 같다. 와, 뭔 말 이렇게 끊임없이 하노.
진짜 없다고. 충분하 빨리 음소거하라고. <laughs>
우리끼리 얘기하면 옆에서 하호 이렇게 하고 맞자. 발이 어떻고 저떻고. 와, 이런 걸로 대화해 이럴 것 같다. 정말. 남자들은 그런 말 안 할 것 같다.
아, 진짜 남자들 진짜 안 할 것 같아요.
응. 무슨 얘기할까? 여자 연예인?
연애? 여자에 대해.
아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헤딩골이 어려운 거구나. 하나 좀 넣어봐라, 흰색. 아저씨.
오! 아.
쳐, 18번 쳐.
오!
아.
가자. 이거 왜 다 몰려있니?
개 귀엽더라.
아, 우리 집 개야.
어, 개 키워.
개 이쁘더라.
네.
새끼 때 보여주는데 귀엽더라.
새끼들 지금 어른 때는 별로예요.
새끼 때 대땅 귀엽더라.
<laughs> 어른 때 보여드릴까요?
뭐.
아니, 새끼 때 보여주면 안 되나?
<laughs> 새끼 때 있어요, 새끼.
<laughs> 어, 새끼 때 한번 보자.
무슨 개예요?
사모예드.
흰 개.
사모예드. <laughs> 사모예드 모르겠다.
무슨 개예요, 흰 개, 이게.
<laughs>
어, 브라보.
근데 막 뻥 쳐줘야 되고, 막 그렇잖아. 털 날리고.
이건 자기가 치우면 대박인데.
맞다. 지 같다고. 지가 밥 챙겨 먹고, 맞지?
나도 키우고 싶은데 그런 것 때문에.
응.
아, 귀찮지.
나 진짜 개까지.
근데 강아지가 아니고 엠나 편이잖아.
아!
어, 간지러워.
아, 누구 다쳤나 본데?
주영해줄까? 누가 다쳤지? 그러니까.
분명히 그때 주영이다.
어.
아, 이거,
저거
추워.
오늘 돈도 쓰고 잘 안 해. <laughs> 도도하게, 도도하게. 아우, 봐라, 장 다 깔아본다.
아.
아, 나 계속 저기 막, 나 빨간색이 여자 없잖아요. 제 여자 아니라서.
하고 싶어.
저기 지금 불편한가 보다, 그치?
근데 있잖아.
옷을
이런 거 사면 여기 앞에서 이렇게 많이
어.
저기
아, 그거 제대로다,
맞지?
대머리 같은데.
어.
니 한번 넣어봐라. 진짜 너무 창피하다.
아, 끊었어? 아, 박수. 어, 우리 모르겠다.
야, 꽉
18번, 28번한테 해줬다.
8번, 18번.
어, 얼굴 맞다.
좀 심한데요, 이랬는데 잘. 야, 니는 박 넘어간다, 새끼 발가락이. 되게 많이 벌어진다.
지났나?
벌어진다.
넣어라, 18번 넣어라.
어디서 벌어진다.
오, 오, 아, 못 찍었네.
넣었다. 넣었다, 18번.
아, 18번 할 뻔했네.
못 찍었다, 근데.
아, 못 찍었다.
미안하다.
아니네, 이렇게 웃어도 되는데.
이쪽 팀 지어서 못 찍. 18, 28.
어, <laughs> 좋잖아.
응.
이상하게 말이
너무,
뭐, 같다. 사내다, 사내. 가서 바꿔 놀자.
그럴까요?
근데 니 준비한 게 안 깔을까봐. 니 발, 어우, 신발 또 넘어졌다.
아,
젊은 피는 몸싸움도 두려워하지 않네.
젊음인가 봐.
아니다, 청바지랑 입고 있으면 그냥. 청바지에 잡아놔. 청바지 다 피니. 옷도 잘 안 신고. 너무 내 컷인데, 그냥.
오빠가 나 10kg 쪘어요.
많이 사주는가 봐.
사람들이 싫어.
하나 주는가 봐.
<laughs>
선물 많이 받았나.
엄마.
아깝다. 이제 와서 경기가 재밌네.
이제 끝날 때 다 돼가는데.
빨리 끝냈으면 하는 바람에서.
<laughs> 맞지? 우리 심정은 이해를 안 해준다.
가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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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충훈아. 동바 오빠 잘 달려 해줘라, 한번. 어?
동바 오빠!
아깝다.
28번. 아, 28번. 진짜? 28번!
20, 20을 막.
28번! 아, 진짜. 동바 오빠 화이팅!
또 조용하란다. 똥봐.
동네 바보! 야, 소문내라, 얘. 어느 동네인지 모르자. <laughs> 미치겠다. 아, 녹음됐겠네.
<laughs>
동네 바보고 네가 소문 다 낸다니까 알지? 성당에. 오빠도 좋아한다. 동네. 우리 소영이가 동네 바보라고. 내 팔아가지고 소문낸다. 그래서, 아!
배로들이.
안 돼! 아! 아! 아!
찍어줬다.
아, 잘했다, 잘했다.
누가 넣었노?
골키퍼 아까.
골키퍼.
아, 진짜.
10대 빵?
1초밖에 못해, 1초밖에. 못 갈 것 같아.
오호.
10대 8 한 것 같다.
10대 8.
맞지?
아.
아, 현기증.
뭐 10대 8 괜찮겠.
와.
와. 10대 8 괜찮겠.
이렇게, 이렇게. 맞지? 근데 나 여기 뼈가랑 여기 뼈가 아파.
나도 좀 아프긴 아픈데.
뭐가 아파.
아.
28번 또 잡았다.
또 28번.
아, 28번한테 갔다.
18번, 28번.
왜 이게, 아, 생각보다 안 된다. 아, 진짜 회사 언니, 엄마가 이게 안 된다. 나도 안 돼.
어어어. 어이씨.
여기서부터 멈추자. 그래? 이게 아파져가지고. 그래? 너무 아파.
이거 고정시켜놔보라, 그냥.
이게.
이번엔 저쪽 고정시킨다.
손목 안 아파.
멀어가.
아니, 뼈가 붙었어. 이거 손목 안 아파. 손목 아프다. 진짜 아파. 이러고 있으면 안 아파. 너 있지?
좀 해줄까?
잘하네.